안녕하십니까 최상근 형제입니다. 어, 잘지내시고 계시죠 보고싶네요. 안식일날 교회0년 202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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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2 0 2 0년 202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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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0 2가년 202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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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0 2 0 고대의 선지자들은 시연을 통해 하나님과 대화하였고 신앙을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고 자신을 희생하며 그분의 사업을 행하셨습니다. 그럼 현재 우리가 행하여, 행하여야 하는 대입의 과제가 무엇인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가장 최근에 우리의 길을 알려준 선지자를 알고 있습니다. 브리감령 회장님은. 조셉 스미스는 영혼을 통해 예언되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조셉 스미스의 출생은 우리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일반 사람들이 하지 못한 것을 하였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이 주시고 구짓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조셉 스미스는 이 글을 읽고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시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시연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조셉 스미스는 내 영혼은 사랑으로 가득찼으며 나는 여러 날 동안 큰 기쁨을 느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셨다. 조셉 스미스는 시현을 보고 그렇게 느꼈습니다. 또한 조셉 스미스는 일생 동안 그의 형인 하이람 스미스와 함께하였습니다. 살아 있을 때두 사람은 갈라져 있지 아니하였고 죽을 때도 그들은 헤어져 있지 아니하였도다. 하이람 스미스는 금판을 본 증인 중에 한한 명이고 어찌 보면 가족이라는 어려운 관계이지만은 하이람은 스미스는 이 대업의 증인이 됨으로써 조셉 스미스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그들은 이 복음과 대업을 자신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그리고 세계 방방곡곡에 전거하고 전하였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 대업에 참가하는 우리들이 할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증거하고 신권을 행할 수 있는 작고 단순한 일부터 시작한다. 저는 어제 TV를 잠시 본 적이 있는데 TV에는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TV에서는 우리 주변에 흔히 보게 되는 폐지를 줍는 노인분들에 관한 영상이 나왔습니다. 생계가 어려운 노인분들이 폐지를 주우면서 생계를 이어간데 이분들의 자원 재활용 비율이 20%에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경 환경 보호에 상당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분들을 보며 동정심을 또는 층근지심을 느끼고 그 도울려고 하지만 돕는 일조차도 좀 조심스럽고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을 위해 사회적 기업을 세워 자원봉사를 하며 돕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주운폐지를 작품으로 승하고 판매를 하고 그 수익금을 노인분들에게 되돌려, 되돌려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이런 것을 볼때 우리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것이 아직 많구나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더큰 대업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작고 단순한 것부터 함께 시작하기를 시도합시다. 우리가 하는 것이 신권을 통해 하나님을 증가하는 것이고 이것이 사람을 세상을 변화하는 것임을 느껴보았으면 합니다. 이 위대한 대업에 대업에서 우리가 할수 있는 이 작고 단순한 것이 여러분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함께 토론하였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셉 스미스의 거룩한 시연을 함께 나누었으면 합니다. 우리의 가제를 다시 한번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이 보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합니다. 아멘. 저는 이 대업에 참여할 수 있어서 감사함을 느낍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